해당 사건은요, 상대방이 팔십억 규모 상당의 회사를 운영하고 있었고요. 의뢰인과 상대방이 공동으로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의 액수가 백이십억 원 상당이었습니다.
네, 이 사건 그래도 다행히 두 분이 이혼에 대해서는 합의가 되신 거죠.
네, 맞습니다. 양 당사자 모두요, 이혼 의사가 있으셨고요. 위자료도 의뢰인분께서 다투고 싶지 않다라고 하신 상황이었습니다. 문제는 재산분할이었습니다.
네, 재산분할 중에서 특히 쟁점이 됐던 부분이 어떤 부분인가요?
첫 번째로요, 재산분할의 대상 중에서 상대방이 운영하는 회사가 재산분할의 대상이 되는지 아닌지가 문제가 되었습니다. 상대방은요, 해당 회사를 상속받았으니까 재산분할의 대상에서는 빼야 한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사실 원칙대로라면 상속재산은 특유재산 논리로 재산분할 대상에서 제외되는 것은 맞긴 합니다. 그쵸?
네, 맞습니다. 혼인 전에 취득한 재산이나 상속이나 증여를 통해 취득한 재산은 특유재산이어서 재산분할 대상에서 제외되는 게 원칙인데요. 이 사건의 경우에는요, 혼인 기간이 무려 이십 년을 상회하였고, 특히 이 회사는요, 상속 개시 당시에 채무가 재산을 초과하는 파산 직전의 상황이었습니다.
혼인 중 회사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나 봐요.
아, 네. 다행히 사업이 성공하면서 상당한 재산적 가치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혼인기간이 길고요. 혼인 중 가치가 크게 변동하였으며 직접 회사 업무에 일부러도 참여한 경우에는 상속을 통해 취득한 회사라 하여도 재산분할의 대상이 됩니다.